2월 28일 사순절 두 번째 주 메타노이아. 말씀 마가복음 8장 31절로 38절 말씀. 그리고 예수께서는 인자가 반드시 많은 고난을 당하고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율법학자들에게 배척을 받아 죽임을 당하고 나서 사흘 후에 살아나야 한다는 것을 그들에게 가르치기 시작하셨다. 예수께서 드러내놓고 이 말씀을 하시니 베드로가 예수를 바짝 잡아당기고 그에게 항의하였다. 그러나 예수께서는 돌아서서 제자들을 보시고 베드로를 꾸짖어 말씀하셨다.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않고 사람의 일만 생각하는구나. 그리고 예수께서 제자들과 함께 무리를 불러놓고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나를 따라오려고 하는 사람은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오너라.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하고자 하는 사람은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와 복음을 위하여 제 목숨을 잃는 사람은 구할 것이다. 사람이 온 세상을 얻고도 제 목숨을 잃으면 무슨 이득이 있겠느냐? 사람이 제 목숨을 되찾는 대가로 무엇을 내놓겠느냐? 음란하고 죄가 많은 이 세대에서 누구든지 나와 내 말을 부끄럽게 여기면 인자도 자기 아버지 영광에 싸여 거룩한 천사들을 거느리고 올 때에 그를 부끄럽게 여길 것이다. 묵상의 시간. 생명은 그 어떤 것보다 소중합니다. 이런 소중한 생명을 어떤 일을 위해 사용한다는 것은 그 일이 그만한 가치를 말해주는 것입니다. 분명한 것은 인간인 우리 모두는 생명을 가지고 태어났고 각자에게 주신 생명의 가치를 가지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자기의 생명을 재물과 권력 그리고 명예와 성공을 위해 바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반면 다른 사람이 봐도 가치 있다고 인정해주는 자기 생명을 다한 사람들은 가족을 위해 또는 나라를 위해 대의와 자기 신념을 위해 자기의 생명을 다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오늘 예수님은 자신이 고난을 받아 죽임을 당하고 4일 후에 살아난다는 이제 자기의 생명을 다할 것이라는 사실을 제자들에게 가르치십니다. 그때 예수님께 자신의 목숨을 다 바쳤다고 생각한 한 제자는 예수님의 이런 가르침을 정면으로 반대합니다. 이 제자는 예수님께서 무엇을 위해 자기의 생명을 다하려고 하는지를 알지 못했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 제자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않고 사람의 일을 생각했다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또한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시려 하심을 알지 못했던 것이라고 말합니다. 다시 한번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하심, 그의 생명이 어떠한 가치를 가지고 있는지 다시금 생각해보는 사순절이 되기를 바라며 이 말씀을 읽어드립니다. 로마서 6장 4절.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과 같이 우리로 또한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기도합니다. 그 귀한 생명을 우리에게 주시기 위하여 십자가 지신 예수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그 생명의 가치를 알기에 우리에게 주신 새 생명을 가지고 이 땅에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